안녕하십니까. 로또 1130회 여러명의 예상수와 제외수 그리고 해외 로또의 빈도표와 순위표를 나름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참고용으로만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여러 명의 예상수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 자, 예상수로 가장 많이 나올 것이다 하고 한 숫자가 44번이네요. 그 다음은 13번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8회 구간에서 지금 꾸준히 한 수 내지 두 수는 출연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저는 예상수로 좌측 대각선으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우측 대각선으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19번과 27번을 예상수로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20번 제외수로 가져가고요. 자, 5회 구간, 5회 구간에서도 지금 꾸준히 출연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두 수가 출연이 되었죠. 자, 이번 주에는 우측 대각선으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좌측 대각선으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6번과 17번 예상수로 가져가겠습니다. 자, 더 좋은 번호가 있는지 잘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은 순위표입니다. 좌측 날일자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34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자, 1번과 8번의 날일자 가운데 있는 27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는다 29번 제외수 가져가겠습니다. 34번과 5번의 날일자 가운데 있는 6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우측 날일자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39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자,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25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우측 날일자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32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저번 주는 예상수에서 두 수 출연되었고요. 제외수에서 한 수가 출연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에 저만의 예상수와 제외수입니다. 다음은 제외번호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 10회로서 31번이 가장 안 나올 것이다 예상했네요. 자, 이번 주 확인해 보겠습니다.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5번 제외수 가져가겠습니다.
37번 제외수 가져가고요. 18번 제외수 가져가겠습니다. 다음은 순위표입니다. 31번 제외수 가져가겠습니다. 31번은 지금 제외로 55주 도전입니다. 자, 31번은 제외수로 가져가고요. 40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10번과 33번과 1번의 날일자 가운데 있는 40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자, 우측 날일자로 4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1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27번 제외수 가져가고요. 35번 제외수 가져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꾸준히 지금 이 줄에서는 잘 나오고 있죠. 자, 여기 한 주 건너서 두 번 나온 적도 있고요. 자, 그래서 이번 주 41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41번의 경우는 34와 8의 날일자 있기도 하죠. 그래서 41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자, 날일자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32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42번 제외수 가져가고요. 이번 주 저만의 예상수와 제외수입니다. 지난주 예상수에서 한 수가 출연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해외 로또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 7회로서 10번이 가장 많이 나와 있네요. 자, 이번 주에는 우측 대각선으로 21번, 좌측 대각선으로 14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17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17번이 지금 나오면 계속 나오는 경향이 있죠. 3주 쉬었다가 출연이 되기도 했고요. 자, 여기서는 지금 우측 대각선으로 한 칸 건너서 출연되고 한 칸 건너서 출연될지 17번 예상수로 가져가고요. 좌측 날일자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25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꾸준히 출연이 되고 있다가 지난주에 흐름이 끊겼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필출은 필출 구간 같은데요. 자, 좋은 번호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흐름이 일단은 끊겼기 때문에 흐름상으로는 지금 잘 안 나오는데요. 지금 한 수 내지 두 수는 출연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순위표입니다. 자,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10번 제외수 가져가고요. 좌측 대각선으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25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자, 퐁당퐁당으로 지금 꾸준히 출연되고 있죠. 이번 주에는 40번입니다. 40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좌측 날짜로 3주 연속에도 걸려 있습니다. 자, 34번과 우측 날짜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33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이번 주 저만의 예상수와 제외수입니다. 참고하시고요. 1130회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